그리고 이 제품 활용 정점, 호랑이의 똥꼬까지 연출을 해줬다. 요거, 이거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지금 똥꼬에 획을 그었어요. 오늘은 존댓말 버전으로 간다. 안녕하십니까, 늦가을입니다. 자, 오늘은 가격대별 어떤 레고를 사면 좋을지 저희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지금 늦가을 카페에서 창작대회 진행 중이니까 그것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있긴 하지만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레고 공홈 딱 들어가면 첫 페이지거든요. 여기에 레고 제품 쇼핑 요거 들어가서 가격별이라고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아주 야무지게 가격별 레고를 찾아볼 수 있거든요. 2만원짜리부터 한번 가볼게요. 이거 빼놓을 수 없죠. 미니 피규어 시즌 27 5,900원. 이거 다 해가지고 5,900원이면 좋겠지만 요거 하나당 5,900원입니다. 게다가 랜덤이라는 거. 근데 피규어 자체가 상당히 귀엽게 나왔어요. 저는 이 천사랑 요 늑대 요거 좀 탐나더라고요. 한 박스면 20만원 정도 되네요. 보통은 한 박스로 사죠. 요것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이쁘지 않나. 하늘을 나는 포드 앵글리아, 해리포터 제품인데 딱 2만원 안팎의 이제 가격대에서 가장 귀엽게 뽑아놓은 자동차이지 않나. 요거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좀 유명한 장면을 레고로 표현해 놓은 거라 저는 가격 대비 요것도 굉장히 괜찮게 나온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부품수 대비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 너무 화제성이 좋은 거 그것만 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레고를 입문을 해야 되는데 너무 비싸서 입문을 못 하더라고. 요 제품 같은 경우도 제가 직접 만든 제품이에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규어가 솔직히 따지고 보면 4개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격이 13,900원 밖에 안 하니까 꽤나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이지 않나. 이렇게 가성비 제품도 잘 찾아보면 있어요. 레고도. 요것도 제가 추천 한번 해주고 싶었는데 빨간색 드래곤. 보통 레고에서 13,000원짜리 레고는 얼굴 정도만 구현하면 되지 않았나 싶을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다 구현이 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용이랑 불사조, 거기에 이제 잉어까지 세 가지 모습을 연출해 줄 수 있다는 거, 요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아주 좀 강하게 들고 있어요. 요것도 제가 추천드립니다. 정말 그 레고 오리지널틱한 감성을 느낄 수 있고 저는 직접 제가 삽니다. <laughs> 오늘 왔어요. 아직 물은 못 떠 마셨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레고 마크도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사면 결합되나요? 내가 그거 생각을 못하고 하나 더 사야 될까 지금 생각 중이야. 근데 레고가 좀 똑똑한 회사다 보니까 당연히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런 액세서리들 있잖아요. 요런 것도 나는 완전 이템이라고 생각해. 이게 생각보다 다양하게 엄청 나오더라고요. 배트맨 열쇠고리인데 이 배트맨도 망토 자세히 보면 요거 신형 배트맨이에요. 요런 미키마우스 요런 것도 진짜 이쁘다고. 이제 가격대가 좀 올라갈게요. 2만원부터 5만원까지 제품, 내년에 나올 제품인데 라이트닝 맥퀸, 요거 영화 보신 분은 사실 안 살 수가 없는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 이제 약 4만원인데 제가 어렸을 때 나온 애니메이션이거든요. 더 카라고. 이거 나중에 시간 되시는 분 꼭 보세요. 이거 진짜 저 어릴 때 이거 보고 울었습니다. 진짜로. 요 정도 퀄리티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요즘 스챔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스챔이랑 비교하면.
무난. 한 가지 아쉬운 게 이런 게 이제 싹 다 스티커로 나올 것 같은 이제 합리적 의심이 든다는 거. 솔직히 이 타이어만 스티커가 아니어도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갈 수밖에 없죠. 풍차마을 오두막 44,900원짜리 제품인데 제가 직접 만들어 보고 소장까지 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 돈이 너무 없는데 원피스 피규어 딱 하나만 사야 된다 싶으면 저 이거, 전 고잉메리오보다 요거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다른 거 필요 없이 이 샹크스 피규어가 너무 잘 나왔어. 직접 사서 만들어 보시면 후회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요거 강력 추천합니다. 제가 스타워즈를 너무 좋아하는데 501 클론 트루퍼, 요게 왜 좋냐면 이게 클론 트루퍼 중에서 인기가 많은 친구들이에요. 애초에 이 파란색 trooper들이 이제 501 클론 트루퍼라고 부르는데 스타워즈 세계관에서 그 주인공, 나중에 다스베이더가 되는 아나킨의 이제 클론 trooper들이거든요. 얘네들을 이제 모아서 아나킨이랑 같이 연출을 하면 영화의 한 장면을 연출해줄 수가 있는 거지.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얘네는 레고 박스채 좀 쟁여놨습니다. 언젠간 제가 좀 스타워즈 전투씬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40마리 해가지고 딱 연출을 해두려고 제가 실제로 좀 쟁여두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덤블도어의 불사조, 요거는 제가 왜 소개하냐, 제가 얼마 전에 주작을 만들었잖아요 여러분. 레고 아이디어스에 등록까지 해서 그거 만표 되면은 레고 제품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시죠? 그거 언급하고 싶어서 이제 추천하는 겁니다 솔직히. 네, 맞아요. 아이언맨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추천드려요. 가격 30,900원. 이게 왜 추천할 수밖에 없는 세트냐 하면 이 부품수가 135개지만 피규어가 자그마치 4개예요. 요거 거의 스타워즈 배틀백급인데 이 아이언맨 피규어가 진짜 잘 나왔어요. 한때 이제 아이언맨이 갑자기 요런 뚜껑 안 열리는 걸로 이제 나왔던 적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꽤나 오랜만에 뚜껑 열리는 요거 제가 직접 실제로 만들어보고 리뷰까지 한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라는 거. 이것도 제가 실제로 만들어본 제품이거든요. 장난꾸러기 고양이. 이게 부품수 407개면 100원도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조금 빠진 게 레고 동물 3in1, 이게 고양이도 될 수 있고 강아지도 이런 느낌으로 되고 심지어 비둘기까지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사료도 있고 상황극 싹 가능. 그렇다니까. 그리고 3, 4만원대 제품에서 이 스피드 챔피언 제품을 빼놓을 수가 없죠. 요거 레드불 레이싱카 만들어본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냥 너무 예쁘다. 다만 스티커가 좀 많다고 듣긴 했는데 그것만 감안을 한다면 정말 최고의 만족도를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제가 들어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네요. 얘뿐만 아니라 F1 시리즈별로 뭐 페라리도 있고 이렇게 메르세데스 대표적인 팀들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골라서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이제 5만원에서 10만원대 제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요거 솔직히 추천할 수밖에 없죠. 대형 산타 미니 피규어 79,900원대 제품인데 100일도 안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크리스마스가. 여러분들은 이제 크리스마스 계획 잘 세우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레고는 아주 잘 세우고 있다는 거. 레고만큼 솔직히 크리스마스에 진심인 브랜드가 별로 없어요. 크리스마스 딱 맞춰서 살 수 있게 지금 미친듯이 크리스마스 관련 제품을 내고 있거든요. 진저브레드 AT-AT 워커. 솔직히 말해서 진저브레드가 된 AT-AT 워커가 탐나진 않은데 이 진저브레드가 된 이 다스베이더 피규어 때문에 겁나게 팔릴 겁니다.
절 믿어보십시오. 왜냐면 그걸 사는 사람 중 한 명이 저일 테니까요. 너무 갖고 싶어요. 저 이 막대 사탕 들고 있는 거, 저 소품까지 너무 귀여워요. 디즈니 픽사 이런 거 기가 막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레고가 진짜. 제가 월리 처음 나왔을 때 레고 제품으로 아직도 소장 중이거든요. 크기는 살짝 작아지긴 했는데 더 예쁘게 나와줬다. 심지어 월리뿐만 아니라 2부까지 세트로 나와줬다는 게 픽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주 강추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드래곤 길들이기의 투슬리스거든요. 요거 여러분, 한국인 레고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만들진 않고 나중에 만나게 되면 사인이라도 하나 받아보고 싶은 느낌으로 소장 중이니까 한번 소장해 보시는 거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자세히 보면 이 꼬리도 영화 고증에 정말 잘 맞게 만들어져 있고 이렇게 불을 뿜는 이펙트 파츠까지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이제 신제품 축에 끼고 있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지하철도 지하철인데 저는 옷이 찢어져 있는 피규어를 너무 잘 살려준 것 같고 이 닥터 옥토퍼스 피규어가 그동안 나왔던 것 중에 저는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머리도 그렇고 이 프린팅도 너무 잘 빠졌어. 요거는 제가 조만간 한번 직접 사서 만들어 보려고 예정 중인 제품이에요. 좀 소개할 게 여기선 많아가지고 슥슥 넘어갈게요. 아, 슥슥 넘어갈라 그랬는데 요거는 빼놓을 수가 없어요. 중세 드래곤. 이거 8만원짜리 레고인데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본 이제 레고 3-in-1 크리에이터 동물 제품 중 최고라고 생각해요. 서양용으로 됐다가 이런 느낌으로 동양용으로도 만들 수도 있고 불사조까지 솔직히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드래곤 하나로 충분한 제품입니다. 얘는 얼굴, 팔다리, 꼬리, 날개까지 다 움직이는데 이 날개를 폈다가 접을 수 있거든요. 지금 저 옆방에 전시를 실제로 하고 있어요. 제가 그린 고블린 액션 피규어. 요게 고블린 뿐만 아니라 아래 글라이더까지 아주 야무지게 연출이 되어 있거든요. 가격도 솔직히 부품수가 471개, 이제 5만원 초반대잖아요. 부품수가 100원이 살짝 넘긴 한데 나쁘지 않아. 그리고 제가 얘를 추천드리는 이유, 이 글라이더랑 고블린 연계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가동도 좋아서 포즈도 굉장히 잘 잡을 수 있고 크기도 이렇게 보면 생각보다 크죠. 요거 저는 사서 개조 조금만 해도 진짜 예쁠 것 같은 느낌. 이 얼굴 프린팅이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이에요, 요거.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동물 시리즈 언급할 수밖에 없는 게 위풍당당한 호랑이. 요것도 제가 정말 강력 추천. 일단 팔다리가 움직이는 것까지는 뭐 오케이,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얘, 아, 이거 자세히 보면 몸통이 양옆으로 움직이고 이 몸통 살 파츠를 빼잖아요. 호랑이 내장까지 연출되었어요. 그리고 이 제품 활용 정점, 호랑이의 똥꼬까지 연출을 해줬다. 요거, 아, 이거 웃을 일이 아니에요. 지금 똥꼬에 획을 그었어요. 얘 때부터 이제 뭔가 얘 똥꼬 좀 있겠는데 싶으면 똥꼬가 있더라고. 더 대박인 건 레서 판다였나? 얘랑 잉어로 이렇게 연출을 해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야생 사파리 동물들 요 기린도 기가 막혀요. 요건 제가 만들어보지 못했지만 실물로 봤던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실제로 만들어본 사람들은 만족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얘는 똥꼬가 없나? 요건 제가 진짜 똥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위해서라도 좀 만들어 보고 싶긴 하네요. 그리고 얘까지만 좀 설명을 하면 산타의 썰매, 요거는 뭐 굉장히 유명한 레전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제가 봤을 때 요거는 레고에서 단종시키기가 좀 힘들 정도예요. 왜냐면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요거보다 잘 팔리는 제품을 찾기 힘들지 않을까. 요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일단 5만원대 가격에서 이 루돌프 피규어만 4마리가 들어있다는 거, 아 요것만 해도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요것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10만원부터 20만원, 여기서부터 웬만큼 레고를 좋아하지 않으면 조금 손대기 힘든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근원의 모션 드래곤, 요거 드래곤 좋아하시면 그냥 이거 사세요. 이거 닌자고 드래곤 중에 정말 단종된 것까지 다 합쳐서 top3 안에 되는 거의 완벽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 크기가 이게 생각보다 진짜 큽니다. 그리고 요 날개, 이 날개 창작하시는 분들이 쓸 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날개 천 부품, 요런 느낌으로 이제 주자 만들 때도 제가 아주 많이 사용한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동도 팔다리, 꼬리, 날개, 얼굴 다 움직이는데 이 몸통이 양옆으로 움직이거든요. 이 움직임은 만든 사람만 알아요. 파이어 나이트 로봇, 요것도 내가 로봇이 좋다 그럼 그냥 딴 거 사지 말고 이거 사세요. 그냥 얘가 짱입니다. 일단 로봇 전체적인 외형 너무 완벽하고 뒤에 달린 망토도 정말 기가 막혀요. 그리고 가동이 진짜 만들어보면 이게 레고가 맞아? 진짜 너무 사람처럼 움직이는데 싶을 정도의 만들어 봐야 압니다. 진짜 기가 막혀요. 얘. 아래 베이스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로봇을 베이스에 연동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아, 요것도 솔직히 한번 봐야 돼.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게 해리포터 제품이니까 이 피규어 때문에 사람들이 살 거라 생각했는데 이 배가 겁나게 잘 나왔습니다. 이거 제가 다른 사람들 리뷰 영상 보고 실제로 제 돈 주고 산 제품이에요. 물론 까기가 너무 아까워서 아직도 못 가서 <laughs> 나온 지가 꽤 된 제품인데 요건 제가 좀 찾아보고 세일 정보가 있으면은 링크에 한번 달아 놓을게요. 특히 이 돛이 기가 막히게 나왔다고 하더라고. 와, 가격은 사실 이게 라이센스 비가 있다 보니까 부품수 대비하면 가성비가 있는 제품은 아니지만 이 피규어가 지금 5개나 들어가 있어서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넘어가고 싶었는데 턱시도 고양이 이거 15만원 정도 하는 제품이거든요. 이거 실제로 제 친형이 턱시도 고양이 한 마리 키우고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선물을 해주고 싶다 해서 제가 내돈내산해서 형한테 선물을 한 제품이거든요. 이 턱시도 고양이 눈 색깔도 이런 느낌으로 바꿀 수 있고 고개가 360도로 돌아가는데 실제 키우는 고양이랑 같이 보면 고양이가 은근히 자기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처음에 엄청 경계하다가 나중에 좀 시간 지나야 좀 친해지더라고요. 요거 제가 실제로 만들어보고 리뷰 영상까지 제작을 했던 제품인데 이거 배트맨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배트맨만 있으면 안 돼, 이 제품은 사실. 배트포드가 요런 느낌으로 배트맨이 배트포드에 타고 있어야 진정한 의미가 있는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액션 피규어 시리즈에서 유일하게 추천하는 거 두 개, 배트맨이랑 아까 소개했던 그린 고블린. 이거 크기도 생각보다 꽤 큽니다. 다음은 ATTE 워커인데 요거 사실 ATT 워커가 출시된 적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얘는 하나 사가지고 소장 중입니다. 왜냐면 여기에 이 코디 피규어, 얘가 또 이제 클론 트루퍼 중에서는 굉장히 큰 역할을 담당하는 피규어라 하나 사긴 했는데 피규어 구성도 사실 배트팩 느낌이긴 하죠. 사실 가격 살짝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얘는 좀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타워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요것도 저는 강추드리고 싶어요. 블랙트론 레니게이트. 가격 약 15만원 정도인데 요것도 한국인 레고 디자이너 분께서 만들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나중에 사인 받으려고 소장 중입니다. <laughs> 언젠간 한국에 오시겠지. 요거 실제로 만들어 보신 분들이 옛날 그 추억을 좀 맛볼 수 있다고 하는 관점에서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느낌으로 완전 싹 다 분해가 돼서 원하는 모드로 작은 로봇으로까지 만들어 줄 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피규어도 나름 귀엽게 나와줬습니다. 크기가 요거 생각보다 커요. 박스 크기도 제 생각보다 진짜 크긴 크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레니게이드,
좋긴 한데 갤럭시 익스플로러가 훨씬 좋음. 레니게이드 색깔이 너무 단조로워서 조립이 좀 지루함.
근데 말씀하신 갤럭시 익스플로러 단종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제 20만원 이상 레고 한번 let's go 해볼게요. 자, 제가 직접 만들고 리뷰까지 했던 가디언 드래곤, 완전 디오라마 느낌으로 만들어진 드래곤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크기가 그렇게 안 커 보이는데 실제로 만들어보면 가격만큼 큽니다. 날개 처음부터 엄청 커요. 얘. 단점이 이제 살짝 가동이 이게 완전한 디오라마 느낌의 제품이라 꼬리랑 얼굴, 팔 정도만 움직이고 완전히 고정이거든요. 근데 닌자고가 더 이상 아이들용이 아니라 성인용이 되어가고 있구나라는 기념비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얘는 꼭 강력 추천드리고 가고 싶어요. 근원의 모션 드래곤이
가동이 되는 드래곤 중 최고라면 가디언 드래곤은 스태츄형 드래곤 중 최고죠.
인정합니다. 저는 얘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만들고 싶고 사고 싶은데 둘 데가 없다. 이게 유일한 이 제품의 단점이지 않나. 왜냐면 엄청 커요, 얘 진짜로. 제품 자체는 너무너무 좋은데 피규어도 진짜 너무 귀엽게 잘 나왔는데 전시가 단점이야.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거예요. 얘네가 크기가 저 트렉스맨 할 건데 너무 크니까 저도 지금 전시가 안 돼. 감당이 안 되니까. 그거 말고는 뭐 사실 흠잡을 데 없는 제품이지 않나. 그리고 저 티렉스가 이제 슬슬 세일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진짜 가격 생각 안 하실 분들한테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인데 반지의 제왕 바라뚜루 요거 제가 실제로 만들어 봤죠. 리뷰까지 한 제품인데 가격이 60만원이긴 하지만 부품수 가격 대비 나쁘지 않고 5400개 정도면. 그리고 실제로 만들어 봤을 때 정말 웅장합니다. 안쪽에 자잘한 디테일들도 다 표현이 되어 있고, 요 눈 디테일만 봐도 뭐 웬만해서는 좀 별로다라고 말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피규어가 기똥차게 나왔습니다. 이 투구 디테일 보세요. 그리고 이 사우론이랑 사우론의 이 피규어가 기가 막히게 나왔다는 거, 이 사우론 때문에라도 정말 충분히 살만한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바라뚜루 길이가 너무 높아서 이제 쟤도 조금 장식장에 전시하기가 살짝 힘듭니다. 분해를 해서 저렇게 전시를 해놨는데. 그리고 니분데 요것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반지의 제왕 제품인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비싸거든요. 65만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제가 강추를 하는 이유가 다 만들어 봐서 하는 겁니다. 요거 볼 수밖에 없죠. 가장 핫했던 캡틴 잭 스패로우의 해적선 가격 46만 9,900원인데 인정합니다. 요거는 살 수밖에 없어요. 내돈내산 하려고 요거 나침반 주는 이벤트 할 때 라이브 들어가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나침반이 안 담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왜 안 담겨 이러면서 막 씨름하다가 갑자기 딱 담기길래 결제를 딱 했는데 이 컵만 주문이 된 거야. 카드사는 결제가 됐대 또. 근데 홈페이지에만 결제가 안 됐대. 그래서 전화를 해보니까 종이 한 장 차이로 이제 늦게 결제가 됐다고 해서 실제로 이제 눈물이 좀 났죠. 여튼 저처럼 나침반을 놓쳤다면 좀 세일이 들어갔을 때 만들어 봐야 하는 제품이지 않나 싶긴 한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얘는 세일이 들어가긴 할까 하는 생각이 좀 있긴 해요. 이 피규어도 주요 캐릭터들의 하체 프린팅까지 다 나온 거 보이시죠? 요런 게 진짜 킬포라고. 그리고 배 내부까지 다 표현되어 있다는 거, 요런 느낌으로. 아, 일제 사격 모션이 유일하게 가능한, 요거 봤죠? 저는 이거 하나에 뻑이 가서 사실 일제 사격 모션이 유일하게 가능한 배라고 할 수 있죠. 와, 사격 모션 뭔데? 그러니까 이게 미쳤다니까요. 다음 사자기사의 성. 요거 성 비스무리한 거라도 내가 좋아한다, 그냥 사세요. 묻지도 따지지 말고 그냥 사세요. 요거 50만원대 요 정도의 제품 다시 나오기 힘들어요. 소신 발언하자면 얘 단종되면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정가로 살 수 있을 때 사두면 좋은 애 중 하나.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들어 봤기 때문에 정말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고, 이거 만들고 별로였다 하는 사람 정말 못 봤어요. 얘가 사실 나온 지가 진짜 오래돼서 지금 중고나 좀 세일 링크 좀 찾아보면 있을 거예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제품이 될 것 같은데 아캄 어사일럼 정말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에요. 요거 레고 스토어 가가지고 직접 보고 온 제품이거든요. 진짜 잘 나왔어요. 배트맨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정말 강추드립니다. 일단 1, 2, 3층 야무지게 나눠져 있고요. 아, 정말 대박이다 싶은 게 modular랑 호환이 되더라고요. modular 모으시는 분들은 이제 아캄 어사일럼이랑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 거야. 가격 대비 부품 수는 3,000이 안 되는 부품 수로 조금 낮을 수가 있어. 근데 피규어가 16개니까 이 납득을 시켜주는 거죠, 사실. 안에 내부 표현도 상당히 멋스럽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얘도 제가 지금 둘 데가 없어서 못 사는데 아, 너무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신제품 중 하나입니다. 정말 찐막으로 하나만 더 하고 갈게요. 밀레니엄 팔콘. 요거 가격 진짜 많이 내려갔습니다. 요거 중고로 잘 찾아보시면 이제 던지시는 분들도 많고 제가 실제로 정말 너무 많이 봤거든요. 직접 만들어 보진 못했지만 근데 만들어 보신 분들도 다 만족하는 제품이고, 요거 정말 필요한 피규어들은 싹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 내부 표현도 정말 야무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전시 자리 충분하고 좀 극강의 조립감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크기가 요 정도인데, 아 이거 진짜 언제 만드냐. 정말 만들긴 해야 되는데. 여튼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대별 레고 추천 영상이었고요. 다음엔 뭘 할 거냐, 요거 63만 5천원, 모든 레고 역대 제품 중 가장 비싼 제품 140만원이라고 나왔지만 데스 스타인데 스타가 아니야. 스타는 동그래야 되잖아. 그리고 할 말이 많으니까 여기까지. 좀 마음 아픈 영상으로 돌아올 것 같아요. 여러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